이 뉴시스 단독 보도된 조윤선 장관 전용 화장실 기사 보셨습니까?
네.
네. 사실 그 화장실 쓰는 문제까지 이게 문제 제기를 해가지고 건드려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미안합니다. 좀 미안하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화장실 쓰는 것조차도 특권의식에 쩔어 있었던 박근혜 정부 사람들에 대해서 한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장실 쓰는 문제에도 불구하고 이게 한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앞으로도 말이죠. 이게 이 공무원들, 공직자들이 누리고 부리는 권력이라는 것은 특권을 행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로 이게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 그러기 때문에 겸손하게 행사돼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깨닫고, 또 지난 정부에서 국정농단 세력들도 늦긴 했지만 이 사례를 통해서 한번 다시 좀 권력이 어떻게 행사돼야 되는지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에서 화장실 쓰는 문제긴 하지만 문제 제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PPT를 잠시 좀 띄워주시죠. 예, 일면 첫 번째 장, 요 다음, 요 화면에 보이는 사진 아시죠?
네.
예. 이게 그 조윤선 장관께서 서울 사무소에 만들었던 전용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 전용 화장실 옆에 장관 정책보좌관 전용 사무공간도 있습니다. 여기는 원래는 이 자리에는 원래 뭐가 있던 자리인 줄 아시죠? 예, 직원 체력 단련장, 그리고 체력 단련장에서 땀을 흘리고 난 뒤에 샤워를 할 수 있는 시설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문체부에서는 이제 담당 과장님께서 저희 의원실에 이제 해명을 하기로는 조윤선 장관께서 취임하시고 난 뒤에 여기에 있는 여성 공용 화장실을 꺼리낌 없이 썼는데 여성 직원들이 상당히 불편해한다. 그래서 전용 화장실을 만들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뭐 수긍할 수 있습니다. 뭐 상당히 이제 담당 공무원 입장에서는 곤혹스러운 측면도 있을 것이고 저는 뭐 수긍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명을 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요거를 한번 보면은요. 조윤선 장관께서 취임하신 게 2016년 9월 5일입니다. 그리고 요 과정들을 한번 쭉 보시면 굉장히 이게 뭐 아무튼 다 뜯어 고쳤습니다. 수도 시설까지 개량을 다 해가지고요. 이게 장관님께서 취임하시고 8일 뒤에, 그러니까 2016년 9월 13일 날, 당시 운영지원과장이 체력 단련실을 사무공간으로 하고 샤워실을 전용 화장실로 변경하겠다는 환경 개선 계획을 보고를 하게 되죠. 그리고 28일 날 서계동 사무소 환경 개선 시행 제목으로 공사 추진이 결재가 됩니다. 그리고 딱 하루 뒤에 9월 29일 날 공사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바로 착공을 합니다. 그리고 9일 뒤인 10월 7일 날 준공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취임하고 8일 있다가 여직원들의, 여성 직원들의 어떤 곤란한 상황, 뭐 불편한 뭐 이런 민원 이런 것 때문에 이 전용 화장실을 만든 것이 아닌 것이죠. 이 8일 만에 장관께서 서울 사무실을 이용을 했으면 몇 번을 이용을 했겠습니까? 그 사이에 여직원들, 여성 직원들의 불만이 뭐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뭐 그런 답변을 할 수밖에 없는 문체부 담당 공무원의 그런 애로는 뭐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해명은 이제 맞지가 않는 것이고, 애초에 우리 조윤선 전 장관께서 이 자신을 위한 전용 화장실을 만든 것이죠. 그렇게 지시를 한 것이고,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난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전에 인천시청에 방문을 하고 군부대에 방문을 했을 때 변기를 교체를 하고 해외 순방을 가셨을 때 매트리스, 호텔 제사님 매트리스를 마음대로 바꿔가지고 이게 좀 논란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해서 이게 이 인터넷 공간에서는 오늘 이 기사에 대해서 이제 댓글이 5,000개 이상이 달렸는데요. 변기공주의 변기장관이냐 이런 이제 비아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계기로, 지난 일이긴 하지만 이 일을 계기로 우리들이 정말 권력이 어떻게 행사돼야 되고 이 권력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늘 염두에 두고 권력이 행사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리가 국정농단을 겪으면서 이러한 자세에 대해서 저희들이 충분히 생각을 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이 부분 강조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KTV, 이 KTV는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이거 한국정책방송으로 해야 됩니까? KTV로 읽어야 됩니까?
네, 한국정책방송원이고 그 채널명은 KTV입니다.
일상적으로 제가 KTV로 읽는 것도 틀린 것이 아닙니까? 이 시청률이 나중에 서면으로 제출하도록.
이명박 정부 초기에 생산된 문화권력 균형화 전략이라고 하는 문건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 문건의 주요 내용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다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좌파가 장악한 문화계를 다시 균형을 잡기 위해서 우파의 지원이 필요하고 하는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청와대에서.
제가 설명할게요. 네. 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좌파 집단에 대한 인적 청산을 소리 없이 지속 실시해서 건전 문화 세력을 형성하자는 내용이죠. 주요 내용이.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좌파 집단이라는 어디를 말하는 겁니까? 저 말 보여주세요. 다음 화면. 저 문건에 보면 한국문화예술위원회, 한국영화진흥위원회를 좌파 집단으로 지목하고 있고, 여기서 민간 좌파 인사들이 주도하기에 구성된 민간 중심위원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문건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본위원이 이 문건을 시작으로 이명박 박근혜 정부 9년을 살펴본 결과 당시에 문학 출판계는 말 그대로 혹독한 시련의 계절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관님, 그 2006년부터 2009년 상반기까지 문예위 내부에 문학나눔 추진단이라고 있었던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장관께서도 여기서 활발하게 활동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문화집배원도 하시고, 그죠?
네.
그런데 이 문학나눔 사업은 문인이 참여한 추진단을 중심으로 해서 말하자면 문학 가치를 나누는데 목적이 있다 이렇게 보는데 장관님 동의하시죠?
예.
그런데 이명박 정부는 이 문학 나눔 추진단이 눈에 가시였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추진단의 주요 타겟으로 삼아서 문학계를 사실상 해체하고, 가장 집요하게 공격을 받은 문학 나눔 사업은 이 중에서도 우수문학 도서 보급 사업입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러니까 보니까 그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문예위의 문학 나눔 추진단의 이 사업을 갖다가 당시에 뭐냐면 이 다음 보시죠. 원래는 뭐냐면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 지금은 그렇고 당시 이름으로는 뭐냐면 이게 한국간행물윤리위원회죠. 이리 이관을 시키려고 노력을 해요. 뺏어서. 근데 여기에 대해서 문학계가 당시에 반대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체부가 취한 조치가 뭔지 아십니까?
뭐냐면 감사를 합니다.
도서관협회를 보냈다가
감사를 실시해서 2009년 1월 5일부터 21일까지 종합감사를 벌여서 결국은 문화나눔 추진단을 해체하게 됩니다.
네.
그 이유가 뭐냐면 다음 화면 보시죠. 보면 추진단 등 문예위 내부에 별도 조직을 설치 운영하는 건 합당하지 않다라는 이유를 들면서 이렇게 해체하게 됩니다. 근데 다음 화면 보시죠. 얼마나 빨리 해체를 하냐면 원래 이제 7월 13일 날 이렇게 공문이 오는데 공문도 가기 전에 12일 전에 7월 1일 날 그 한국도서관협회 유태영 팀장이 문체부 사무관에게 전화를 해서 이거 이렇게 이전해도 되냐 구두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급한지 이렇게 종합감사라는 수단을 통해서 추진단을 해체하고 신속하게 이렇게 도서관협회로 넘겼는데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죠. 다음 화면 보시죠. 문학계로부터 이 사업을 뺏는 것도 모자라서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입맛에 맞추려고 좌지우지 시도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작전 중에 하나가 말하자면 심사 기준을 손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2013년과 14년 도서 선정 기준에 다음과 같이 특정 이념에 치우치지 않는 순수문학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등장합니다. 근데 장관님, 특정 이념에 치우치지 않은 순수문학이란 도대체 뭡니까? 다시 말해서 사회 문제나 정부 비판은 일절 걷어내고 순수하게 인간적인 감정이나 자연만 그리라 뭐 이런 얘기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시 말해서 헌법에 규정된 예술의 자유를 문체부가 제한하고 규정한 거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화면 보시죠. 그 우수문학 도서를 불온서적으로 낙인 찍으려는 그런 사례가 또 발견됩니다. 국방부는 2009년에 4, 4분기 우수문학 도서 중 일부를 미반입으로, 그러니까 아마 이게 그 도서를 갖다가 국방부에도 병영에도 이게 납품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국방부에 심의를 해요. 심의자 명단이 쭉 돼 있죠. 여기에 보면 미반입 사유가 이게 무슨 뭐 보안법 위반이나 이런 게 아닙니다. 정부 정책 비판, 노동 현장을 다룸, 광주항쟁을 다룸, 뭐 이런 것들이 사유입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보면 이 책이 있는데요. 그 안현미 시인의 이별의 재구성 이 내용을 보니까 이거 참 알 수가 없는데 다음 보여주시죠. 이 시집이 뭐 이게 내용이 별 내용이 아니에요. 근데 그 안에 두 가지 내용이 있더라고요. 하나는 뭐냐면 MB노믹스가 있고 MB 악법이 이런 표현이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시는 뉴타운 천국. 당시에 이제 뉴타운 문제가 좀 있었죠. 이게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이것을 갖다가 말하자면 불온도서로 해서 미반입시키게 됩니다.
다음 화면 보시죠. 그리고 이게 이제 오른쪽 화면이 뭐냐면 2016년에 세종도서 나눔 2차 심사 총평입니다. 그 6명의 심사위원이 모두 유사한 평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규정과 원칙, 기준에 따라서 공정하게 평가하겠음, 이렇게. 이게 심사 총평입니까? 차라리 공정하게 심사하겠다는 확약서처럼 보이죠? 그죠? 오른쪽 거 보면 일관되게 똑같죠, 누구나. 근데 왼쪽 거 보십시오. 이건 뭐냐면 문학 나눔 추진단에서 우수 문학 도서를 선정할 때 심사위원들의 총평입니다. 얼마나 정성스럽게 썼습니까? 이 총평을. 그죠? 왼쪽에는.
네.
그래가지고 이 총평을 작품에서 받은 감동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홈페이지나 보도자료에다가 올린 겁니다. 어? 장관님, 이건 다시 말해서 이 문학계 자체가 스스로를 검열했거나 아니면 가이드라인이 있다는 얘기죠. 그죠? 결론적으로 저는 장관님께 이제는 이런 문학 나눔 사업을 원래 제자리로 돌리시고, 그다음에 이런 적폐들을 확실하게 파헤쳐서 명명백백하게 파헤쳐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문제도 지적해 주신 이런 문제점들을 블랙리스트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조사하도록 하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원래 문학진흥을 위해서 문학 저변 확대와 문학 활성화를 위한 사업이 되도록 그렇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겸손하게 행사돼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깨닫고, 또 지난 정부에서 국정농단 세력들도 늦긴 했지만 이 사례를 통해서 한번 다시 좀 권력이 어떻게 행사돼야 되는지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에서 화장실 쓰는 문제긴 하지만 문제 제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PPT를 잠시 좀 띄워주시죠. 예, 일면 첫 번째 장, 요 다음, 요 화면에 보이는 사진 아시죠?
네.
예. 이게 그 조윤선 장관께서 서울 사무소에 만들었던 전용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 전용 화장실 옆에 장관 정책보좌관 전용 사무공간도 있습니다. 여기는 원래는 이 자리에는 원래 뭐가 있던 자리인 줄 아시죠? 예, 직원 체력 단련장.
그리고 체력 단련장에서 땀을 청에 방문을 하고 군부대에 방문을 했을 때 변기를 교체를 하고 해외 순방을 가셨을 때 매트리스 호텔 제사님 매트리스를 마음대로 바꿔가지고 이게 좀 논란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해서 이게 이 인터넷 공간에서는 오늘 이 기사에 대해서 이제 댓글이 5,000개 이상이 달렸는데요. 변기공주의 변기장관이냐 이런 이제 비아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계기로 지난 일이긴 하지만 이 일을 계기로 우리들이 정말 권력이 어떻게 행사돼야 되고 이 권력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늘 염두에 두고 권력이 행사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리가 국정농단을 겪으면서 이러한 자세에 대해서 저희들이 충분히 생각을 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이 부분 강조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KTV, 이 KTV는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이거 한국정책방송으로 해야 됩니까? KTV로 읽어야 됩니까?
네, 한국정책방송원이고 그 채널명은 KTV입니다.
일상적으로 제가 KTV로 읽는 것도 틀린 것이 아닙니까? 이 시청률이 나중에 서면으로 제출하세요. 그걸 보고를 하게 되죠. 그리고 28일 날 서계동 사무소 환경 개선 시행 제목으로 공사 추진이 결재가 됩니다. 그리고 딱 하루 뒤에 9월 29일 날 공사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바로 착공을 합니다. 그리고 9일 뒤인 10월 7일 날 준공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취임하고 8일 있다가 여직원들의, 여성 직원들의 어떤 곤란한 상황, 뭐 불편한 뭐 이런 민원 이런 것 때문에 이 전용 화장실을 만든 것이 아닌 것이죠. 이 8일 만에 장관께서 서울 사무실을 이용을 했으면 몇 번을 이용을 했겠습니까? 그 사이에 여직원들, 여성 직원들의 불만이 뭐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뭐 그런 답변을 할 수밖에 없는 문체부 담당 공무원의 그런 애로는 뭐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해명은 이제 맞지가 않는 것이고, 애초에 우리 조윤선 전 장관께서 이 자신을 위한 전용 화장실을 만든 것이죠. 그렇게 지시를 한 것이고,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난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전에 인천시 이 뉴시스 단독 보도된 조윤선 장관 전용 화장실 기사 보셨습니까?
네.
네.
사실 그 화장실 쓰는 문제까지 이게 문제 제기를 해가지고 건드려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미안합니다. 좀 미안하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화장실 쓰는 것조차도 특권의식에 쩔어 있었던 박근혜 정부 사람들에 대해서 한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장실 쓰는 문제에도 불구하고 이게 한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앞으로도 말이죠. 이게 이 공무원들, 공직자들이 누리고 부리는 권력이라는 것은 특권을 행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로 이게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 그렇기 때문에 흘리고 난 뒤에 샤워를 할 수 있는 시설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문체부에서는 이제 담당 과장님께서 저희 의원실에 이제 해명을 하기로는 조윤선 장관께서 취임하시고 난 뒤에 여기에 있는 여성 공용 화장실을 꺼리낌 없이 썼는데 여성 직원들이 상당히 불편해한다. 그래서 전용 화장실을 만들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뭐 수긍할 수 있습니다. 뭐 상당히 이제 담당 공무원 입장에서는 곤혹스러운 측면도 있을 것이고 저는 뭐 수긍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명을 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요거를 한번 보면은요. 조윤선 장관께서 취임하신 게 2016년 9월 5일입니다. 그리고 요 과정들을 한번 쭉 보시면 굉장히 이게 뭐 아무튼 다 뜯어 고쳤습니다. 수도 시설까지 개량을 다 해가지고요. 이게 장관님께서 취임하시고 8일 뒤에, 그러니까 2016년 9월 13일 날, 당시 운영지원과장이 체력 단련실을 사무공간으로 하고 샤워실을 전용 화장실로 변경하겠다는 환경 개선 계획.